안녕하세요. 오늘도 재미있는 젠탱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laughs> 저만 재밌는 건 아니죠? <laughs> 저는 이제 항상 선생님들께 어, 새로운 탱글을 뭘 하면은 재밌을까 항상 고민을 하는데 어, 쉽고 재밌는 거를 찾다 보니까 좀 계속 쉬운 것만 하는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기도 하지만 뭐 처음에는 어, 약간 쉬운 걸로 시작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오늘도 쉬운 탱글입니다. Veils라는 탱글은 저번 학기에도 한번 해보셨는데 어, 되게 간단하지만 예쁜 탱글이고요. 네, 오늘은 요거 미어라는 탱글도 있어요. 그래서 요 미어라는 탱글도 어, 간단한데 어, 또 되게 새로운 그런 탱글이에요. 이런 걸 만드시는 분들 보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저도 기회가 되면은 어, 우리나라에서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탱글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Veils하고 미어를 한번 배워보시는데 지금은 연습이에요. 연습. 그냥 에이포 용지나 어, 그런데 제가 그리는 거 스텝 아웃 순서 있죠. 순서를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제가 올려드리는 어, 종이에다가 전용지에다 그리는 거 보시면서 그리면은 어, 조금 더 잘 어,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는 첫 번째, 아, 우선 조금 키울게요. 좀 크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네, 조금만 키워볼게요. 우선 저희 처음에 시작할 때는 연필로 코너에 점 찍는 거 했었어요. 기억나시죠? 이 점은 꼭 이렇게 막 강하게 막 여기에 점이 있어 이렇게 해서 찍는 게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살짝 살짝 점이 그냥 스크래치 정도. 그 다음에 선을 그릴 거예요. 이거는 method에 나오는 건데 살짝만 꼭 직선 아니어도 된다고 그랬어요. 뭐 곡선으로 해주셔도 되는 거는 상관없는데 오늘 배우실 베일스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직선으로 네모네모 안에 들어있으니까 어, 직선이 더 편하겠죠? 직선이. 근데 어, 다른 탱글들보다 이 Veils 같은 경우는 이제 네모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코너에 점 찍고 하는 게 되게 효과가 좋은 탱글 중에 하나고요. 어, 지금 연필로 했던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펜으로 그릴 거예요. 근데 점은 안 찍어 주셔도 돼요. 선만, 선만. 탱글은 펜으로 그린다고 말씀드렸어요.
네, 이렇게 네모를 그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칸을 나눠주실 건데 이렇게 크게 칸을 나눠주셔도 되고 나는 좀 더 작은 베일스를 넣고 싶다 했을 때는 이렇게 많이 나눠주셔도 돼요. 지금 보시면은 이 칸하고 이 칸, 첫 번째 있는 칸하고 두 번째 있는 칸이 사이즈가 틀려요. 다 굳이 똑같이 맞추실 필요가 없어요. 달라도 돼요. 근데 너무 다르게 이렇게 그리셔갖고 여기는 얇고 여기는 이렇게 두껍고 뭐 얇고 이런 식으로 여기도 얇고 두껍고 뭐 이렇게 해갖고 하면은 사실 상관은 없지만 이것도 또 다 해놓고 나면은 또 다른 베일스가 될 거예요. 그런데 어 좀 맞춰서 네모칸을 좀 맞춰서 하면은 좀 더 예쁘겠죠? 그 다음에 이 베일스는 어 기본적인 게 이 선 있죠? 선. 선에 양쪽 사이드에 반원을 넣어주는 게 베일스예요. 양쪽 사이드에 배, 저, 이 반원을 넣어주는데 저희는 이거를 살론이라고도 표현을 해요. 저희가 이제는 단어 같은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살론을 그려 넣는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선이 있고 여기 선, 지금 다 선이에요. 여기도 선이고 여기 선, 그 선을 보고 살론을 천천히 하나씩 천천히 이 선을 그릴 때 한 번에 이렇게 그리시는 게 쉽지 않아요. 한 번에 뭔가를 처음서부터 끝까지 한 번에 내려가는 거. 근데 이게 처음에는 저희가 동그라미도 사실 이렇게 동그라미 그리는 거 쉽지 않거든요. 이상하게 동그라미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해요. 하지만 계속 동그라미를 그리다 보면은 이 동그라미가 진짜 동그래질 때가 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얘가 얇았다가 막 두꺼웠다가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처음에 시작하셔서 끝에까지 천천히 해서 마무리를 짓는다. 요거를 중심으로 하시면 돼요. 천천히 선에 집중. 저희는 집중하는 게 중요하니까 집중해서 선을, 그림을 완성한다기보다는 지금 이 선에 이 반원을 반복해서 반복해서 그리는 그거를 집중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저는 하다 보면은 빨라져요. 왜냐면은 제가 어, 저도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자꾸 빨라지더라고요. 근데 저 따라서 패턴 맞춰서 어, 제 속도에 맞춰서 하지 마시고 선생님들 속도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렇게만 했는데 약간 어, 꽈배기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이 상태에서 여기만 선이 있는 게 아니고 여기도 선이 있잖아요. 이 선을 지금 저희가 세로 방향으로 했어요. 이제 가로 방향 하시는데 가로 방향으로 또 요렇게 살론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이게 힘드시다, 가로 방향으로 그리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종이였을 때, 작은 종이였을 때 얘를 돌려서 하면은 다시 세로 방향이 되잖아요. 저는 그래서 종이를 많이 돌려서 써요. 가장 편안한 자세에서 그림을 그리는 거죠. 이렇게 벌써 모양이 뭔가 잡히는 것 같은, 아까 선만 있었을 때는 이게 뭐가 될까 했는데 요렇게 어, 지금 딱 봤을 때도 어, 이거 어떤 모양하고 많이 비슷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저희 창문 같은데 이런 모양들 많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옆에 있는 베일스하고 좀 다르죠. 예, 왜 다를까요? 지금 여기 보면은 끝에 있는 선에 살론을 안 넣어줬어요. 여기들 안 넣어주셔도 되지만 넣어주시는 게 예쁘면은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지금 여기 안쪽에만 넣어주실 수도 있고 바깥쪽에도 넣어주실 수 있어요. 이쪽에 있는 친구는 바깥도 안쪽 다 넣었고요. 근데 나는 안쪽만 넣겠다 그러면 이렇게 안쪽만 넣으셔도 돼요. 이쪽도 안쪽. 왜냐하면 어, 그 종이를 바깥에를 생각 못하고 정말 완전 끝과 끝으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네모를. 네모를 완전 끝과 끝으로 만들어서 바깥쪽에 살론을 넣어줄 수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꼭 그게 잘못된 게 아니니까 안쪽에만 넣어주시면 돼요. 반원. 이렇게 넣어 놓은 거와 이렇게 넣어 놓은 거 같은 베일스인데 느낌 틀리시죠? 이게 베일스를 어떻게 그리냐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점을 다 찍었어요. 점을 찍어주시는 거는 어, 꾸미기예요. 점 찍어주실 수도 있고 네모를 그려서 색칠을 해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하트 넣어주시거나 뭐 별 넣어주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하면은 베일스는 끝나요. 저희 다시 한번 보면은 베일스 첫 번째, 네모를 그린다. 칸을 나눈다. 그리고 선에 살론을 넣어준다.
선마다 다 넣어준다. 여기도 선이 있으니까 여기도 넣어준다. 바깥에 넣어줄 공간이 있으면 같이 넣어준다. 선을 시작점에서 끝에까지 쭉 올 수 있게 집중해서 천천히 천천히 그리면은 누구나 잘 그릴 수 있어요. 천천히, 빨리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아주 천천히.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안에 오라, 오라로 하나 감싸주고, 나는 얘를 반 갈라서 여기만 색칠을 해주고 싶다. 이렇게 색칠해 주셔도 되고, 다 색칠해 주셔도 되고, 나는 하트 넣고 싶다. 하트 넣으셔도 되고, 삼각형 다 좋아요. 그냥 이건 꾸며주기예요. 이렇게만 있어도 되게 예뻐 보이긴 해요. 베일스가 어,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미어. 네, 베일스 그리실 동안 잠깐 멈추시고 그다음에 다시 미어를 시청하셔도 돼요. 미어도 되게 간단해요. 지금 봐서는 이게 무슨 모양일까 싶은데, 저희가 이제 border tangle이라 그래갖고 이렇게 어, 액자나 이런데 그 테두리 테두리 꾸며주기 뭐 이런 거를 할 때 border tangle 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때 많이 쓰여요. 그래서 미어 같은 경우는 양쪽에 양쪽에 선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 양쪽에 선을 넣었는데 여기가 너무 크다. 여기가 너무 크다 싶으면은 사실 오라를 한 번씩 더, 선을 한 번씩 더 그을 거, 그려줄 건데, 안쪽으로 너무 넓다 싶으면 안쪽으로. 근데 나는 이 칸이 마음에 드는데 그럼 바깥쪽으로. 어쨌든 두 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두 줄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동그라미를 양쪽에 다 넣어 줄 거예요. 동그라미를 이쪽도. 동그라미 크기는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컸다 작았다 하면 안 되겠죠? 적당히 같은 비율로 동그라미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벌써 동그라미만 이렇게 넣었는데도 뭔가 어, 그림이 완성이 된 것 같은 느낌인데요. 그 다음에 가운데에 웨이브 곡선을 넣어주실 거예요. 이 곡선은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안 넣으셔도 돼요.
그냥 뭐 중간에 조금 넣으셔도 되는데 얘네들이 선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뭐 많이 넣어주셔도 될 것 같기도 해요. 지금 보면은 이쪽 방향만, 얘도 지금 이쪽 방향이잖아요. 이쪽 방향만 아니에요. 반대쪽으로 나는 이쪽 방향이 좋아. 이쪽 방향으로 하셔도 돼요. 두 줄만 그려서 동그라미 넣고 웨이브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사선으로 한 거는 좀 더 길게 그리기 위해서거든요. 직선으로 하셔도 돼요. 여기도 똑같이 줄, 동그라미. 이제 너무 벌려졌는데 얘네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동그라미를 넣어주고 얘도 이렇게 웨이브. 이러면 돼요. 당연히 그러면은 이쪽에서 세로 방향도 되겠죠. 이렇게 가로를 했으니까 한 칸 더 주고 한, 한 줄 더 해주고 동그라미. 그리고 얘를 웨이브 이렇게 해주면 돼요. 무조건 사선이 아니어도 돼요. 지금 사선은 제가 이제는 좀 더 길게 빼기 위해서 사선으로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선을 넣어줄 거예요. 선을. 오늘은 선을 좀 많이 쓰는 게 선을 집중해서 처음에 시작한 데에서 끝까지 쭉 선 그리기를 하는 거예요. 쭉. 여기 조금 삐져나가는 거 괜찮으니까 쭉, 쭉쭉, 쭉 이렇게 쭉쭉쭉 내려오게. 잘 이게 선을 또 동일하게 한다고 이렇게 자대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 종이를 어? 종이를 이렇게 대고 하시는 분들인데 안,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종이 대고 하면은 의미가 없어요. 선을 집중해서 내려가는 게 중요하니까 종이 대고 하지 마세요. 종이 대고 하지 마시고 쭉쭉쭉 내려가는 그 연습을 하는데 또 이거를 자세하게 그리겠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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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지저분해져요. 내가 손이 좀 흔들려도 괜찮아요. 끝까지 가는 거. 손이 좀 흔들려도 끝까지 내려가는 거. 이 흔들리는 선이 힘을 주면은 더 흔들릴 수 있어요. 힘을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선을 한 번에 그리겠다. 한 번에 그린다 생각하고 쭉 내려오시는 거예요. 쭉. 그냥 쭉 하고 내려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도 하다 보면은 두꺼워졌다, 얇아졌다, 흔들렸다 그렇게 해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집중해서 쭉쭉 내려오려고 노력을 하죠.
그럼 어느 순간에 오, 달인인가 싶을 정도로 어느 날은 이 칸들이 탁탁탁탁탁 맞을 때가 있고 어느 날은 하나도 안 맞을 때도 있어요. 얘가 지금 이렇게 내려왔잖아요. 그럼 이제 반대 반대쪽에 아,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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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은 힘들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그리는 게. 그래서 종이를 돌렸어요. 돌려서 내가 가장 편한 자세로 다시 선을 그려볼 거예요. 반대편으로. 근데 이 선을 그릴 때 옆에 있는 요 칸과 맞춰서 그리실 필요는 없어요. 그게 맞춰지면은 맞춰진 대로 그리시면 되는데 굳이 그거를 다 맞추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내가 어, 집중해서 하다 보면은 사실 옆에 있는 거는 보이지가 않아요. 해놓고 났더니 맞았더라 이렇게가 되죠. 네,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사선으로 이쪽이 이렇게 이 방향으로 그려졌다면 얘는 이 방향으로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미어도 끝나요. 아주 쉽죠? 저만 쉬운가요? <laughs> 네, 뭐 이쪽 방향이었으면은 얘는 당연히 이렇게 내려갔겠죠? 사선처럼. 음. 그리고 얘는 이렇게 내려갔겠죠? 이쪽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얘네가 이렇게 삭감 모양으로 나오는 거예요. 삭감. 서로 지그, 지그재그라고 해야 되나요? 시옷, 시옷 모양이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요렇게 하면은 미어도 끝납니다. 네, 연습은 요 정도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이제 종이에다 하는 거 다시 한번 영상 보시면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럼 연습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좀 이따 봬요.